안녕하세요. 높은산입니다. 6월 9일 월요일, 오늘은 또 12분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조금 초보용 학습용으로 이렇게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두 분씩 두 품종을 세트로 올리는 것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근데 분에 심어서 보내주지는 못합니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분에서는 심어서는 안 보냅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뭐 백두산부터 시작해 가지고 쭉 그냥 품종은 다양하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한번 한번 잘 보시고 문자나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백두산입니다. 백두산 이거는 요번에 제가 합천 신화전에 출품했던 백두산입니다. 촉수는 4촉이고 신화는 2개입니다. 4촉에 신화 2개. 요거는 올 가을 전시작 됩니다. 지금 잎끝 한 대 하나 얹고 아주 깔끔하고 물이 화려한 백두산 4촉에 신화 2개. 뿌리 상태 틀지 않겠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아요. 요거는 분채 그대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요 잘 지금 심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요대로 활착을 시켜 가지고 신화 2개, 뒤쪽에 신화 하나 붙어 있고 이쪽 편에 신화 요거 지금 여기에 신화입니다. 요 신화랑 요 뒤쪽 작은 신화랑 같이 크면은 올 가을 되면은 무조건 전시작으로 됩니다. 지금 현재 뭐 전시품으로 써도 무방할 정도로 백두산 색깔이 아주 이렇게 잘 나오고 사이즈는 앙증맞습니다. 사이즈가 촉수는 4촉, 사이즈가 17에 1.0, 가격 60만원입니다. 또 잘 보시고 또 가을에 전시작 필요하신 분들은 가을 되면은 가격이 조금 더 인상이 안 되겠나 싶습니다. 전시철에는 다 가격들이 좀 비싸집니다. 지금 요거 신화 받아 가지고 가을에 좋은 작품 만들어 가지고 전시 출품하시기 바랍니다.
2번.
감사합니다.
2번은
요 무명복륜입니다. 오늘 지금 2번부터 12번까지는 전부 다 집채에 나온 거라 가지고 우리 산채 주로 산채 하시던 분이 다 배양하던 겁니다. 짬짬이 그냥 맹맹큼 작은 것도 뭐 구입을 하셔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또 무명 본인이 직접 해가지고 키우던 거니까 꽃은 아예 못 봤습니다. 약간 세입이지만은 난초는 막 건강합니다. 원래 세입에서 명화가 핀다는 말이 있잖아요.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뭐 이렇습니다. 자, 무명복륜 7촉입니다. 한 25cm 되네요. 폭은 재지 않았습니다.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자, 학습용으로 또 재미삼아 키우다가 또 꽃이 예쁜 거 피면은 또 행운이 따라올 겁니다. 요거는 분체 배송이 힘듭니다. 전부 다 오늘 1번에서 12번까지는 1번만 분체 배송이고 나머지는 분체 배송이 힘듭니다. 인연 심어서 보내달라 이런 소리 하시면은 안됩니다.
감사합니다. 가격은 35,000원입니다.
2번.
감사합니다.
2번.
2번은 완전히 씁니다. 서가 정말 색상이 아름답습니다. 이것도 집채 나오면서 그 집채 속에서 우리 소장가가 본인이 직접 캤는 서입니다. 아직 꽃은 아직 미확인 개체랍니다. 또 신화가 두 개 잘 달려 있습니다. 또 이런 서도 한번 또 배양하시면 난실에 워낙에 아주 좋습니다. 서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약간 연두색을 낀 난초를 써라 그럽니다. 우리 또 초보님들 써가 뭔지 또 이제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는데, 찐 녹색은 그냥 우리가 그냥 막 이름을 다 붙이지만은 이 연두색이 이렇게 연하게 있는 난초를 써라 그럽니다. 이런 써에서 황화가 주로 많이 핍니다. 자, 써 7촉입니다. 사이즈는 21cm, 가격은 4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은 요거는 산반화 녹산입니다. 산반화 녹산. 꽃이 아주 산반화 특이하게 피는 산반화 녹산입니다. 요거는 명명품입니다. 녹산 요거는 녹산 요거는 촉수가 4촉인데 한 19cm 정도 됩니다. 요거 세트입니다. 요거는 또 무명 복륜입니다. 또 복륜 갓을 이렇게 잘 쓰고 있는, 좀 밝게 한번 해볼까요? 복륜 갓을 이렇게 잘 쓰고 있는 무명 복륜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고 신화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녹산이랑 복륜이랑 요 두 개 세트로 해가지고 보내드립니다. 녹산은 19cm 정도 되고 복륜은 한 20cm 되네요. 요 두 개 세트로 해가지고 가격은 5만원 책정해 보았습니다.
5번.
감사합니다.
5번은.
소심 요 만불소, 소심 요 만불소입니다. 소심 만불소가 꽃 화형이 엄청 좋습니다. 7호에 화형이 끝내주는 그런 소심입니다. 요 만불소 요 촉수가 요 세 촉에 신화가 이렇게 굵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양쪽으로 신화가 굵게 이렇게 신화 두 개가 이렇게 달려가 있고, 요거는 산채인 님께서 요 산채한 건데 산반이라고 적혀가 있는데 지금 산반 흔적은 없습니다. 이 산채할 적에 산반을 캐셨나 봐요. 근데 요 서성을 굉장히 요 띄고 있습니다. 분명히 산채할 적에는 산반이 있었는데 요 소멸이 됐나 봐요. 또 세력이 약하면 산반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또 지금 산반이 없지만은 그래도 팻말에 산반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산반 요거는 두 촉에 17cm 정도 되고, 만불소 요 두 개 세트랑 제가 4만원에 측정해 보았습니다. 또 지금 요 다 분체 배송은 힘듭니다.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6번.
감사합니다. 6번은 요 환엽 입변 요 신화 달린 거 하나 하고, 요 세보 좀 비리합니다. 어떻게 요래 뭐 요 신화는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 요거는 세보입니다. 세보 중투, 세보 뿌리 좀 불량스럽지만 또 신화가 달려 있으니까 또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 환엽 요거는 난초가 완전 단엽이라 해도 과히 않을 정도로 탱탱하게 아주 좋습니다. 변방이 보면은 아주 좋아요. 이거 완전 후육질에 완전히 먹청입니다. 먹청의 단엽, 뭐 단엽이라 해도 그냥 환엽으로 불러보겠습니다. 또 신화도 이렇게 잘 달려가 있고, 요 환엽 요거랑 세보 요 두 가부랑 요 세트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것도 분체 배송 힘듭니다. 요거 세 개를 세트로 해가지고 환엽하고 세보, 세보는 한 13cm 되고 환엽도 한 13cm 정도 되네요. 요래 가격은 45,000원 측정해 보았습니다. 요거 한 개만 해도 우리가 경매장에 가도 5만원, 6만원 이상 나올 수 있는 난초입니다. 오늘 저렴하게 또 학습용으로 이렇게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7번.
감사합니다. 7번은 서반, 요 산채 출발입니다. 이것도 우리 산채님께서 산채를 하셨는데, 여기 또 서반이 보면 약간 이렇게 서반이 약간 이렇게 남습니다. 서반이 약간 이렇게 남는 흔적이 있는데 산에서 캤을 적에는 서반이 화려했나 봐요. 그러니까 현재는 이렇게 서반이 약간씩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또 여기 흔적, 소멸이 되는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산채인이 직접 또 산채 가지고 배양하던 거. 요 서반, 요 촉수는 5촉, 5촉 요거랑 요거는 또 중투복색화 봄초롱입니다. 또 중투복색 봄초롱도 꽃이 아주 단정하고 예쁩니다. 요 봄초롱 요거 두 촉이랑 요거는 14cm 정도 되네요. 이거는 서반 5촉이랑 봄초롱 요 두 촉이랑 요래가 세트를 해가지고 35,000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또 요것도 분체 배송은 좀 힘드니까네, 우리 또 초보님들 또 식재랑 구입하셔가지고 집에서 직접 심기를 바랍니다. 8번 감사합니다. 8번도 또 요 산채품 또 서반입니다. 또 반이 약간 얼룩얼룩하게 서반이 이렇게 남습니다. 이것도 다 산채가지고 꽃을 한 번도 보지를 못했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것도 다 집들이 나오면서 팻말대로 설명하고 산채인한테 이야기만 듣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또 신화는 이렇게 한 3개가 지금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 뿌리 상태 배양에는 문제 없을 정도로 뿌리 있습니다. 요 서반 5촉이랑 6촉 정도 되네요. 그 다음에 또 요 삐리한 청옥산 상태가 좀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신화가 이렇게 하나 달려 있으니까네, 이것도 같이 세트를 해가지고 한번 등재해 봅니다. 청옥산 좀 작습니다. 청옥산 사이즈는 뭐 한 7cm 정도 되네요. 요 산제품 서반이랑 청옥산 요 두 개 세트로 해가지고 가격을 4만원 책정해 보았습니다. 4만원에 또 입양하셔가지고 또 잘 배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 학습용입니다. 학습용. 이것도 저 분체 배송은 조금 힘듭니다. 감사합니다. 9번은 요 호피랑 요 자봉이랑 요 자화입니다. 자봉은 요 자봉 요 두 촉에 요 신 하나 붙이는 거 요거랑 요 호피 요것도 지금 요 뒤에 보면 호피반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남아 있어요. 산채 가지고 키웠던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발전을 합니다. 지금 요 보면은 지금 호피 반을 띄울 수 있는 서성무늬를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신화는 아주 건실하게 잘 달려 있습니다. 호피 요 두 촉이랑 요 자봉, 자화 자봉 요 두 촉이랑 세트로 해가지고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호피는 17cm, 자봉은 16cm 정도 됩니다. 요 두 개 세트로 해가지고 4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또 4만원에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호피반 만들어 내시고 또 예쁜 자화 한 펴 보시기 바랍니다. 분체 배송 힘듭니다. 이 점 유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0번.
감사합니다. 10번은 요 서반중투입니다. 이 서반중투도 산채 가지고 아직까지 꽃을 한 번도 보지를 못했답니다. 요 신화 여기 하나 달려가 있고 여기 하나 달려가 있습니다. 우리 소장관님께서 난초 배양을 하시다가 조금 힘드셨나 봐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난초가 되게 깔끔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다 시종자로 또 그냥 학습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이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들어 있는데 사진상 보면은 다 서반중투로 이렇게 실물 받아 보면은 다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 5촉, 이건 한 22cm 되네요. 그래도 요거는 명색이 서반중투인데 가격을 5만원을 책정해 보았습니다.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뭐 탄화는 약간 있으나 또 학습용으로 또 잘 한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체 배송 힘듭니다.
11번.
감사합니다.
11번.
11번 또 아주 화려한 서입니다. 화려한 서, 요거 5촉, 촉수는 5촉인데 요건 한 22cm 됩니다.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 신화가 두 개가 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요거는 중투복색화 봄초롱, 봄초롱, 뭐 요거는 뭐 촉수를 한쪽으로 쳐보았습니다. 뭐 두 촉이나 한 촉이나 촉수는 큰 의미 없습니다. 난초 신화 이렇게 달려 있으니까 중투복색화 봄초롱 또 시종자 또 학습용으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서 요 5촉이랑 봄초롱 중투복색 요거 한 촉이랑 이래가지고 가격은 35,000원 측정해 보았습니다. 학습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체 배송 힘듭니다. 11번 감사합니다. 11번은 서반으로 두 갑으로 또 측정해 보았습니다. 이것도 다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이 지금 약간 신화에 보면은 약간 서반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또 서장관님께서 산채를 할 적에 서반이 또 멋졌나 봐요. 또 저는 현재 요 상태를 보고 요 상태를 평가를 합니다. 신화는 지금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달려가 있네요. 뿌리 상태 괜찮습니다. 요 서반 요거 두 가부, 요 서반이랑 요 촉수가 지금 한 요거 한 4촉 정도 되고, 여기 좀 특이합니다. 이게 지금 현재 보면은 약간 이래 노코식으로도 약간 들어있는데, 뒤쪽에 보면은 지금 세력이 약하니까 지금 무지 비슷하게 나왔는데, 난초란 세력 받으면은 다 산채 때 그 모양을 나타냅니다. 지금 올해 내년에는 요 케아도가 요 지금 무늬가 안 나올 수 있지만 다음에는 분명히 요 뒤에 총만큼 이런 무늬가 나오리라 생각됩니다. 요 서반이랑 요 서반 두 가부 해가지고 4만원 측정해 보았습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름 이렇게 12분 촬영해 보았습니다. 한 분 한 분 잘 살펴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초보자님들 학습용으로 또 재밌는 애라생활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